오늘 본문은 요한계시록 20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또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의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의 손에 가지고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용을 잡으니 곧 옛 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잡아서 1000년 동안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 넣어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1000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는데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이리라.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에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보니 예수를 증언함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배임을 당한 자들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1000년 동안 왕노릇하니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그 1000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더라. 이는 첫째 부활이라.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1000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1000년이 참에 사탄이 그 옥에서 놓여. 아멘. 오늘은 천년왕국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천년왕국이라는 말을 교회에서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오늘 본문에만 해도 이 천년이라는 말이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본문을 통해 천년왕국이라는 말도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휴거라는 말 들어보셨죠? 그들의 주장은 예수님이 재림한 이후에 7년의 대환란의 때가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큰 어려움의 시기를 잘 버텨온 성도들만 공중으로 올라간다라는 주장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7년의 대환란의 때가 끝나면 택함받은 모든 성도들은 다시 지상으로 내려와서 주님이 다스리는 천년의 왕국을 살 것이라는 주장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전에 우리가 들어봤던 이 휴거라는 것은 이 천년설이라는 그런 많은 주장 중에 하나였습니다. 우리나라도 이 미국에서 만들어진 이 휴거라는 이 교리 때문에 한동안 많은 두려움 가운데 살았었죠. 이 다미선교회라는 곳에서 하나님의 계시의 날짜를 받아 그 유명한 이 1992년 10월 28일 24시에 휴거 현상이 일어난다라고 해서 당시 초등학생이었던 저도 굉장히 무서워하면서 그날을 기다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이 외에도 우리가 굳이 몰라도 될 수많은 천년 왕국의 해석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주장들의 공통점은 요한계시록을 문자적으로만 해석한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냥 성경을 기록된 대로 천년이라고 하니까 재림하시는 주님이 1000년 동안 통치하시는 기간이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런 해석을 하는 것이죠. 그럼 그런 시기와 때는 언제냐 하면서 성경을 문자적으로 계산하면서 추적하는 해석인 것이죠. 하지만 사도 요한에게 보여주신 많은 환상들을 문자나 시간적인 순서로 해석하는 데에는 많은 오류가 생깁니다. 하지만 저는 보수적인 해석으로 이 계시록의 천년을 상징으로 해석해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이 천년이라는 기간을 숫자 1000년의 텍스트가 아니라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초림부터 재림 때까지의 상징적인 기간으로 보면서 해석하자는 것이죠. 이 누가복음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의 이 70명의 제자들이 전도 여행을 마치고 돌아와서 귀신들이 항복하는 그 기쁨을 전하자 주님은 사탄이 하늘로부터 떨어졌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10장 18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자, 이처럼 사탄은 예수님의 초림 때 이미 결박당한 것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진 것이죠. 그래서 이 주님의 초림부터 재림 때까지의 전 기간이 바로 사탄을 결박하고 성도들이 그리스도와 함께 세상을 다스리는 천년 왕국 기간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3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무저갱에 던져넣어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는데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이리라. 그리고 이제 재림 이후에 그 사탄의 세력이 잠깐 동안 놓임을 받게 하신다라고 말씀하시죠. 이제 마지막 때가 되면 성도들을 향한 사탄의 마지막 발악이 벌어지게 되는데 그 공격이 상상할 수 없을 만큼 거셀 것이라는 경고입니다. 이때 그리스도인들이 많은 고난을 받게 된다는 것이죠. 요한계시록에는 이미 그러한 하나님과 사탄의 마지막 전쟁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계시록 16장 16절 말씀입니다. 세 영이 히브리어로 아마겟돈이라 하는 것으로 왕들을 모으더라. 바로 이 아마겟돈 전쟁이라고 불리는 최후의 전쟁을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들이 이 마지막 아마겟돈의 전쟁 때까지 살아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왜 주님은 잠시 사탄의 결박을 풀어버리시고 이러한 공포스러운 전쟁을 치러서 이때 성도와 교회가 더 어려움을 겪게 하실까요?
이 구약의 이스라엘과 하나님의 방식을 기억해 보시면 하나님은 늘 이스라엘 국가에 가장 가까운 주변국을 더 강대하게, 더 위협적인 상대로 사용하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이 진정한 평화와 승리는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는 것에 있다라는 걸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방식을 이해하지 못한 채 오히려 그 강한 옆에 이웃 나라와 평화조약을 맺는다거나 아니면 다른 나라로부터 이렇게 도움을 받으면 오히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은 이스라엘은 항상 패망하고 멸망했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속성을 안다면 왜 마지막 때 이 전쟁을 하나님께서 준비하시는 걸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들을 위해서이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만드시기 위한 영적인 성숙을 위해서 이 전쟁이 반드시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전쟁 때까지 우리가 살아있거나 또 이 마지막 아마겟돈의 전쟁을 경험하게 될 세대가 된다라면 이 전쟁을 통해 내가 끝내 이 전쟁 때문에 죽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의 전쟁을 통해서 나를 살리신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이 전쟁의 마지막 성도들의 결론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6절 말씀입니다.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1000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1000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신부의 모습으로 마지막 때까지를 기다리기를, 주님 오실 때까지 어떠한 모습으로 기다리기를 바라실까요? 오늘 보면 4절 말씀입니다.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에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보니 예수를 증언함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배임을 당한 자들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1000년 동안 왕노릇하니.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또 사탄에게 경배하지 않는 모습, 그리고 그들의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 않아도 우리 신랑 되신 우리의 왕 되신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는 그 모습을 보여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거룩의 삶으로 이 땅에서 그리스도의 자녀답게 또 그리스도의 왕노릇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우리가 마지막 때까지 살아내셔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왕의 자녀답게 주님만을 경배하고 주님을 따르는 인내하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말씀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주님의 다스리심을 믿으며 주님의 참된 자녀로 왕노릇하는 이 땅의 승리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경고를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의 말씀과 경고를 기억하여 주의 뜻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